박한별, 사진는 MBC 박한별이 남편 유리홀딩스 대표 유모씨를 둘러싼 의혹과 논란에 사과의 뜻을 밝혔다. 현재 출연 중인 슬플 때 사랑한다 출연에는 변동이 없다고도 전했다. 박한별은 19일 자신의 SNS에 사죄의 뜻을 담은 장문의 글을 게재했다. 최근 남편 유모씨가 가수 승리와 함께 성매매 알선 등의 혐의로 경찰 조사를 받은 일과 함께 해외 투자자 성접대 정황, 탈세 의혹, 최종훈 음주운전과 얽힌 경찰과 유착관계 의혹 등에 휩싸여 있는 만큼 이에 대한 논란에 책임을 느낀다고도 밝혔다. 박한별 측은 그동안 남편과 관련된 일에는 일반인인 남편분의 사생활이기 때문에 자세한 내막은 알 수 없다 며 선을 그은 바 있다. 하지만 FT 아일랜드 출신 최종훈이 경찰 조사에서 유모씨와 박한별, 문제가 되고 있는 윤총경과 함께 골프를 쳤다고 진술했다는 보도가 나오며 박한별의 책임을 전가하는 목소리가 커졌다. 이에 박한별은 남편과 관련된 논란과 사건들, 의혹들로 인해 많은 분들에게 심려 끼쳐드려 정말 죄송하다. 현재 수사가 진행 중이기 때문에 어떤 말씀을 드리기가 너무나 조심스러운 입장이었다. 고 해명했다. 박한별, 사진는 MBC 이어 그는 모든 논란들에 대해 저도 함께 책임감을 느끼고 있으며 어떤 결과가 나오더라도 이 모든 시련을 저희 가족이 바른 길로 갈 수 있게 인도하는 과정이라 받아들이겠다. 면서 드라마 잘 마무리한 후 삶을 되돌아보는 시간을 가지며 한 아이의 엄마로서, 한 사람의 아내로서 부끄럽지 않은 삶을 살아가도록 노력하겠다. 고 말했다. 드라마 촬영은 계속 이어가겠다고도 전했다. 그는 논란 속에서도 드라마 촬영을 감행하고 있는 건 제작사, 방송사, 소속사 외 아주 많은 분들과의 약속이기 때문이라면서 지난해부터 촬영에 지금 거의 후반부 촬영을 하고 있다. 마지막까지 그 흐름 깨지지 않게 하는 게 내 의무다. 책임감 있게 촬영 중이다. 고 말했다. 박한별은 또 더 큰 피해를 주고 싶지 않아 죽을 만큼 괴롭고 힘들지만 그럴수록 더욱 더 열심히 촬영에 임하고 있다. 고도 덧붙였다. 슬플 때 사랑한다. 관계자 역시 미디어 SR의 박한별과 관련해 계속 수사 과정 및 상황을 지켜보고 있다. 별다른 하차 논의는 없는 상황이다.
상황을 주시 중이다. 이라고 언급했다. 승리 및 정준영에 대한 논란이 확산될수록 유모씨에 대한 의혹과 비판 수위도 높아지고 있는 상황 때문에 박한별 역시 자숙해야 하는 것 아니냐는 의견이 팽배하다. 시청자 게시판에도 이 같은 내용을 언급하며 박한별의 하차를 촉구하는 글이 빼곡하다. 이번 논란이 어디까지 번질지 지켜볼 일이다. Creating a Better Future. 저작권자 저작권.